어떤 사람이 자기의 짐을 지고 가다가 신에게 불만을 털어놓았습니다. 다른 사람의 짐은 다 작고 가벼워 보입니다. 그런데 제 짐은 이리 크고 무겁습니까? 그러자 신은 그 사람을 데리고 짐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곳으로 데려갔습니다. 네 짐이 크고 무겁다니 다른 짐으로 바꾸어 주겠노라. 이 중에서 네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보아라. 그 사람은 기쁜 마음에 가장 작고 가벼운 짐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마음에 드는 짐을 쉽사리 찾을 수 없었습니다. 하루를 꼬박 고르다가 저녁때가 다 되어서야 짐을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. 드디어 마음에 꼭 드는 짐을 찾았습니다. 이렇게 작고 가벼운 짐으로 바꿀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자 그 사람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신이 말했습니다. 너의 그 짐을 자세히 보아라. 그 짐은 본래부터 네가 지고 가던 그 짐이란다. 삶을 살다 보면 다른 이의 삶의 무게는 작고 가벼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. 지금도 왜 내 삶의 무게만 무겁냐며 불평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누구나 알고 보면 무거운 인생의 짐이 있기 마련입니다. 누구의 짐이 크고 작으냐에 집중할 시간에 내 삶의 무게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